딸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교수님도 이야기하는데 딸기는 경력이 아니다고. 경력이 아니고 딸기 재배는 능력입니다. 경력이 아무리 많이 됐다고 하더라도 20년, 30년 됐다고 하더라도 정확히 배우지 않고 그러면은 능력이 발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딸기 농사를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교육 같은 거, 길센터 사는 교육들 많잖아요. 정말 좋은 교육들 많거든요. 많이 듣고 해가지고 농사를 준비하시면은 별 문제 없이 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좀 뭐 웃기게 시작하려고 했거든요. 제 소개를 한 50분간 하고 딸기 얘기는 한 10분만 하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안 통할 것 같고 <laughs> 저는 이렇게 생겼고요. 저희 농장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 다음에 또 오실 수 있으면 오시겠지만은 해년마다 저한테 딸기 배우겠다고 오시는 농가분들 대표님들이 한 10농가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 데서는 경기도 고양, 그 다음에 저 연천도 작년에 첫 농사 시작했는데 동당 4천만 원씩 했더라고요. 따라 해가지고 처음에 뭐 그러더라고요. 장애인 어른이 계신데 자기 마음대로 할 게 아무것도 없다고. 그래서 올해는 자기 마음대로 한번 해보겠다고 하니까 해라고 했는데 처음부터 시작부터 끝까지 저를 따라 했거든요. 했는데 이번에 이제 순회하면서 연천을 들렸더니 장인 어른이 농사를 오랫동안 지신 분들이 저한테 고맙다 그러더라고요. 잘 가르쳐줬어. 이제 오늘 할 거에 대한 이야기를 대충 했어요. 건전한 육묘를 고르는 거, 그 다음에 정식적인 농장을 꾸리는 거, 그 다음 정식 초기 초세 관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가을 동절기 관리하는 방법들, 이제 기본적인 것들 다 할 건데 오늘은 정식 초기 관리까지만 하고 다음번에 왔을 때 가을 이후 비대 관리 그런 것들 할 것 같아요. 딸기 농사의 90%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딸기 농사의 90%, 뭐 100%가 모종입니다. 모종. 모종들 다 계약하셨는가요? 자가육묘하신가요? 계약하셨는가요? 그럼 계약은 언제쯤 하셨는가요?
2, 1월 달에 한 것 같아요.
1, 2월 달이요. 딸기 모종을 계약을 하신다면 작년 11월 달에 계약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야기하면은 우리는 모르는 사람들이 오래 들어가지고 모종을 찾으러 다니거든요. 근데 좋은 모종을 하거나 그러려면은 작년 그 농사를 시작하잖아요. 시작한과 동시에 그 사람들이 그 다음 모종을 받습니다. 그때 계약을 해야 돼요. 늦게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좋은 집은 싹 나가버리고 안 좋은 집만 남아요. 그리고 개중에는 또 농사 지면서 저희랑 같은 생각을 할지 어쩔지 모르겠지만 그 자기 나름대로의 자부심이 강한 농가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먼저 계약했다고 모종이 안 좋으면 어쩌지라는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부심이 있어가지고 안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들이 와서 계약을 파기합니다. 나 이런 거 보내가지고 요거도 먹기 싫으니까 파기하겠다. 저희들 같은 경우도 자연이팜이라는 그룹 안에 올해 30만 주를 계약했습니다. 한 농장에 11월 달에 계약을 했거든요. 30만 주 해가지고 지금 육묘장을 3월 달에 어미묘 심어놓으면 가고요. 그리고 뭐 보통 6월 달에 자묘 얼마 받는 상황들 보고 어미묘가 얼마나 건강하는가 보고, 그 다음에 7월, 6월 말 정도에 7월 초에 한번 또 갑니다. 그때는 뭐 보러 가냐면 자묘가 다 받아졌는가 안 받아졌는가. 그때 안 받아지면은 이제 늦어버립니다. 개중에는 뭐가 어미묘가 안 좋아가지고 모를 받아놓은 상태에서 4구포트, 24구포트를 받았을 때 자묘 마지막 부분이 안 받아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70일 모종, 80일 모종이 안 됩니다. 저희가 9월 15일 날 정식한다고 했을 때 그러기 때문에 모종이 안 받아져 있으면은 그 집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여기 계약해놨으니까 괜찮겠지 해가지고 계시면 안 되고 1년에 못해도 한 4번 정도는 모종밭에 가봐야 됩니다. 적게 있을 때. 가서 살아도 되고 살면 더 좋죠. 1년 농사니까. 항상 이야기하는데 건장 육묘를 고르는 방법 중에 3월달에 정식해 놓은 거면은 몇 번 가봐야 됩니다. 3월달에 갔을 때는 어미묘가 좋은가 안 좋은가, 러너는 어느 정도 뽑았는가. 보면은 어미묘가 자묘한테 이제 러너를 떨어뜨리는 방식을 이제 유인묘라 그러죠. 유인묘 방식 하는 방법이 있고 또 삽목하는 방식이 있는데 저희들이 제가 이제 표현한 것은 유인묘 방식입니다. 대체적으로 유인묘를 많이 하는데 갈수록 추세도 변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노동자들이 없다 보니까 유인묘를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뭐 작년에 얼마에 계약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650원에 계약했었거든요. 올해는 지금 750원이더라고요. 근데 엊그저께 수해놨잖아요. 그러면서 또 다른 데는 가격이 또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딸기 한 모를 심었을 때 7,000원을 벌면 엄청나게 많이 벌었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700원을 우선 주고 시작하면 우리는 10%를 주고 시작하다 보니까 더 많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안 죽여야 되고 고품질을 갖다 만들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모종을 갖다가 모종의 방식이 옛날과 달리 유인묘를 안 하고 삽목을 합니다. 삽목을 하면은 지금 뭐 모종 키우는데 100만 원이 든다 그러면 삽목을 하면 70만 원밖에 안 든대요. 인건비가 그렇게 많이 안 드니까. 갈수록 변할 것 같아요. 근데 삽목이 솔직히 말해서 훨씬 더 좋아요. 생존만 시켜놓으면. 제가 이제 삽목 2년 했거든요. 육묘장 2년 하고 나서 육묘는 나하고 안 맞구나 해가지고 그만뒀어요. 성질 베리겠다. 더워 죽겠는데. 기본적으로 어미묘의 상태를 봐야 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어미묘의 상태를 갖다 봐야 됩니다. 어미묘가 병이 걸렸는가 안 걸렸는가 왜 봐야 되냐면은 육묘장에 가보면 다음에 느낄 겁니다. 어미묘가 안 좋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갔을 때는 어미묘를 싹 다 베버립니다. 상태를 안 보여주려고. 근데 모종밭에 자묘들 있잖아요. 자묘들은 병증을 나타내지 않습니다. 병은 갖고 있거든요. 근데 몸집 자체를 부풀리지 않기 때문에 병증을 안 나타내요. 그러고 나서 우리 본토에 심어가지고 몸을 딱 부풀리잖아요. 그럼 병증을 그때 나타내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무슨 생각하냐면 내가 잘못 키워서 그럴까? 재배를 잘못했을까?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건 어미묘를 안 봤기 때문에 그래요. 어미묘를 봤을 때 어미묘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럼 그 집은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나와야 됩니다. 괜찮겠지, 괜찮겠지. 제가 그래가지고 한 3년째 한번 그랬거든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나는 충분히 키울 수 있어. 했거든요. 죽기 시작하는데 30%씩 죽잖아요. 그러면 손톱이 막 덜렁덜렁 뽑거든요. 절대 못 해봅니다. 안 좋은 묘를 가지고 오잖아요. 농사에 신이 와도 안 돼요, 딸기는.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게 어미묘 보고 자묘 받아진 상황 보고 자주 가야 됩니다.
8월달, 그 다음에 9월달에 마지막에는 가는 이유가 뭐냐면 분화가 됐는가, 화 분화가 됐는가 안 됐는가를 확인해야 됩니다. 예전에 이제 대표님들 그런 분 계실랑가 모르겠지만 모를 심어놓고 나면 보통 일주일간 물만 줍니다. 본토에 정식해놓고 나면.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전에는 검경을 안 하고 심었어요. 화분화, 꽃이 만들어졌는데 안 만들어졌는지 검경을 안 하고 심다 보니까 괜히 양분을 줘버리면은 생식생장이 아닌 영양생장으로 돌아갈까 겁나니까 물만 주는 거예요. 물만 주고 나서 비리비리 말려가지고 꽃 만들어져라 그래가지고 그래 기다리고 나서 줍니다. 그러면은 농업 딸기 가르치는 그 책자에서 나오는 것 같이 7, 5, 3, 1밖에 못 땁니다. 처음에 1화방 7개 따고 2화방 5개 따고 이거밖에 못 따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따기 시작하면은 1화방에 보통 적게 따면 12개에서 15개가 있답니다. 많이 땄을 때는 25개까지 땄고요. 그러면은 당연히 모의 피로도는 높아지겠죠. 근데 7, 5, 3, 1 따봤자 20 몇 개밖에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애가 나와가지고 막 한 개씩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몇 개 안 돼요. 근데 저는 1화방에서 쇼부 봐본다 생각에 막 20 몇 개 따잖아요. 그러면 2화방 때 퍼져버려요. 뭐가. 애기 많이 나면은 뭐 그런 거 같이 탁 퍼져버리거든요. 그래도 저는 계산했을 때, 아, 이게 훨씬 낫겠다 생각해서 따거든요. 절대로 처음에 굶겨가지고 하면은 많은 숫자를 못 따니까 처음에 양분을 확확 밀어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려면은 분화검경을 꼭 하셔야 됩니다. 기술센터 가면은 여기서도 해주려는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3기에서 5기 사이라 그러면은 심어놓고 나서 그때부터 양액을 딱 줘가지고 초세를 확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다른 사람보다 적게 따고 한 알 두 알을 적게 따면은 1,000만 원, 2,000만 원 적게 버는 거니까 그 점 아셔야 됩니다. 딸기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수확할 수 있는 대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표현할 때 F1, F2, F3 이야기하잖아요. F1이 원원묘라고 따졌을 때 F4에서 3가 가장 수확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한 대가 지나고 한 대, 원원묘에서 한 대가 지나가지고 F4나 3가 다 왔을 때 수확량이 100%를 뿜어냅니다. 근데 거기서부터 F5부터 넘어가면은 5%씩 줄어듭니다. 5%, 5%, 그리고 기형과의 확률은 또 5%씩 늘어납니다. 제가 그 자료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 해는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모종을 심었어요. 근데 딸기를 갖다 300kg를 내는데 그 중에 한 60, 70kg가 기형과예요. 나는 뭐 예를 들어서 벌이 수정이 못 시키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기형과가 나오는 거예요. 막 넓적과도 나오고 뭐 산방산 같이도 나오고 뭐 오리 주둥이도 나오고 닭벼슬도 나오고. 그래서 자료를 갖다 모아놔가지고 아, 왜 이렇게 기형과가 많았지 그 애는? 봤더니 대수가 워낙 오래된 명고예요. F 뭐 8이 됐는지 9가 됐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종밭에서 F3를 가지고 와서 한번 심어가지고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로 5%도 안 나와요. 기형과의 확률이. 300kg를 만들었을 때 해봤자 한 10박스? 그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딸기 모종밭에 가면은 조그만 모종밭에 가면은 F1인지 2인지 3인지도 몰라요. 근데 큰 모종밭 있거든요. 걔네들은 기술센터에서 지원을 해줘요. 해가지고 지원해줘가지고 뭐 어미묘를 받았을 때 배양묘를 갖다가 지원해줍니다. 1,000원에 나온다고 했을 때 걔네들이 자부담 뭐 예를 들어서 25% 30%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그걸 퍼뜨려가지고 그 다음에 그 모를 받아가지고 쓰다 보니까 지네들이 몇 대인지를 알아요.
그런 묘를 받아가지고 농사를 지어야지 성공 확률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몇 대인가 항상 물어보고 거기서 몇 대라고 그 사람들도 대충 알 거예요. 몇 대라 그러면 그거 가지고 가지고 쓰시면 돼요. 옛날하고 달리 이번 일반 농사짓는 농부님들도 요즘에 좀 정직해요. 의외로 정직한 분들 진짜 많아요. 이제 딸기가 뭐가 좋은가 안 좋은가는 이제 잎을 보시면 대충 아시죠? 짱잎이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중요하니까 짱잎을 많이 보시고, 육묘장에 갔을 때도 입구 쪽을 가든 중간 쪽을 가든 가가지고 짱잎 있는가 없는가 봐야 됩니다. 내가 올해 가지고 가야 될 모가 1000만원치 이상씩을 가지고 오는데 제대로 보지도 않고 아 좋네 좋다 이야기만 듣고 오면 안 되니까 안에 들어가가지고 보고, 또 뿌리도 뽑아가지고 보고, 병충해 관리하는 것도 보고, 안에 들어가서 꾸준히 보고 하셔야지, 아 전화해가지고 좋은가요? 물어봐가지고 좋다 그러면 그냥 되고 절대로 안 됩니다. 딸기 농사는 모종이 100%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니까 그 부분 꼭 잊지 마시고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모종이 환기 상태라 그러는데 모종을 잘 키우고 못 키우고는 육묘장의 환경에 따라서 많이 좌우합니다. 아무리 좋은 뭐 예를 들어서 모종을 갖다가 심어 놓더라도 육묘장의 환경이 내가 들어가가지고 안에 막 땀이 뻘뻘 흘리고 막 더워 죽겠는데 그 모종이 잘 크겠어요? 이 사람이 얼마나 모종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애정을 갖고 키우는가, 그리고 뭐 방제를 확실히 하는가, 그리고 내가 들어가서 선선하고 시원하고 그랬을 때 그 집도 모종도 좋은 거지, 그런 것도 안 하고 막 모종 잘 키운다 그러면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딸기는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부분을 잘 하고 있는가를 보고 모종을 고르는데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은 헛발을 덜 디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내 묘니까 저는 영양제를 사서 보냅니다. 제가 마지막에 갈 때, 마지막에 나한테 보낼 때 뿌리 발근 좀 더 시키기 위해서 루핸스 아쿠도 좀 해가지고 보내라 그러면서 몇 병을 사가지고 그쪽으로 보내줍니다. 약 한 번이라도 더 치고 더 좋은 거 보내려 그러고. 어쨌든 딸기 농사 잘 되려면 육묘장에 자주 가야 됩니다. 대표님 꼭 올해 한번 가보세요. 8월달이라도. 8월달에 가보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이야기한 게 산청이나 저기 외서나 그다음에 함양이나 가서 모종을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기온차가 좀 심해요. 그래가지고 분할시키기가 편해요. 우리 다른 지역 같은 거 아래쪽에 막 그쪽에서 모종을 잘 안 가져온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촉송이라고 하는 재배 방법이 9월 달에 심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8월 달에도 심어봤거든요. 제일 문제가 뭐냐면 분화가 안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파리만 키우다가 농사를 갖다 망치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나방 덜 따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온도차가 큰 데들 있잖아요. 큰 데들은 분화가 확실히 잘 되니까 그런 쪽에서 모종을 많이 사가지고 오거든요. 그리고 가지고 올 때는 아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자묘 봐가지고 러너 비녀가 썩었는가 안 썩었는가. 그리고 한 잎에 탄저균이 구멍이 퍽 찍혀 있잖아요. 푹 찍혀 있으면 그쪽은 웬만하면 피해야 됩니다. 걔네들은 병증을 가지고 있다가 본토에서 몸 부풀리면 그때부터 병증을 퍼뜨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9월달 정식에는 가장 무서운 게 탄저병이잖아요. 걔네들은 우리 뭐 이야기해서 감기 보균자 같이 보균자예요. 조건만 맞으면 걔네들은 언제든지 이제 그걸 발현해요. 그러면서 많이 죽어요. 그러니까 항상 그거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모종을 받으면은 여기가 어미묘고 여기서부터 이제 1, 2, 3, 4를 받잖아요. 1번 모를 뽑아보고 2번 마지막 모를 뽑아봤을 때 뿌리의 상태를 봐야 돼요.
모종을 제대로 못한 사람들 보면은 1번 모하고 마지막 모의 뿌리 상태가 달라요. 그러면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는 노화할 대로 노화해가지고 갈색이 돼 있어요. 뽑아보면 완전히 갈색이 돼 있고, 손으로 딱 뿌리를 갖다 그 뿌리 부분을 쥐잖아요. 그러면은 완전히 쩔어가지고 얘 과연 뚫고 나올 수 있을까라는 그 정도로 쩔어 있는 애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유인묘를 받을 때 물 관리를 잘못하잖아요. 그럼 얘가 여기서부터 벌써부터 늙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얘는 정식해 놓으면 일주일 안에 뿌리가 나오는데 얘는 정식해 놓으면 2주가 지나도 뿌리가 잘 안 나와요. 늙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상태, 여기하고 여기하고 상태가 거즘 비슷한 걸 확인해야 돼요. 확인 안 하면은 이거는 엄청나게 늦어요. 그러니까 동시 출래를 해야지 우리가 돈을 버는 것 같이, 얘가 뿌리를 활착을 같이 해가지고 동시 출래해야지, 얘가 활착을 늦게 해보면 얘는 당연히 꽃이 늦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비리비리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들, 아까 이 써놓은 게 그거죠. 너는 상태 보고 <clears throat> 상토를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1번 같이 쫙 감아버린 애들 있죠. 걔네들이 훨씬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아요. 뿌리 활착할 때 훨씬 더 느려요. 그러니까 확 감은 애들 말고 적정하게라고 하죠. 딱 만지면은 털릴 정도, 완전히 부서지진 않고 털릴 정도만 되는 모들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를 보는 것도 중요하고 모에 담겨있는 상황도 중요하지만 이 정도 살짝 털었을 때 털릴 정도만 된다 그러면 얘는 늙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박아놨을 때 뿌리가 훨씬 더 빨리 내려요. 그 부분 알고 계시면 솔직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화 검경 꼭 하셔야 돼요. 분화를 검경했는데 분화가 안 됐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 그러거든요. 아이, 본토에 가면은 심으면은 금방 분화돼. 이거거든요. 안 돼요. 본토에 들어가서 양액 먹여보잖아요. 그럼 분화가 깨져버려요, 잘못하면. 그러면은 한 달 반, 두 달 동안 꽃 안 피고 이파리만 이렇게 키우다가 결국에는 11월, 12월 돼가지고 꽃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하나방, 두 방, 딸기 비쌀 때는 따먹지도 못하고 쌀 때 있잖아요. 막 쏟아져가 죽는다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매출 한 4천, 3, 4천 하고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분화 안 됐다 그러면 정식 일자를 좀 미루는 게 나아요. 개인 심어가지고 물만 줘가지고 정식 해가지고 분화시키겠지. 아, 절대로 안 돼요. 그리고 개중에 그거죠. 육묘장 가면은 이거 분화됐는가 안 됐는가 검경하게 몇 그루만 줘봐요. 그러면 아, 우리 집 건 다 됐어. 괜찮아, 심어 심어. 그러거든요. 심잖아요. 박살납니다. 검경이 안 했을 때 분화가 됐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양액 주는 순간 얘는 그냥 클려고만 생각해. 생식생량 안 하고 양액상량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잎채소는 따가지고 먹을 수라도 되는데 얘는 먹을 수도 없잖아요. 절대로 분화 검경 꼭 하셔야 됩니다. 안 하면은 큰일 납니다. 제가 한번 해봐가지고. <laughs>